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쌤 다영쌤입니다. 모의고사 지문 21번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축의미 추론 문제잖아요. 그지? 함축의미 추론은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건데 실제로는 대의 파악을 하는 유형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 글쓴이가 어떤 주장을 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밑줄 그어져 있는 문장의 함축 의미를 제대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유형이거든. 그래서 반드시 그 글의 소재가 뭔지, 첫 부분에서 소재가 뭔지를 찾고 나서 그 소재를 차츰 어떤 방식으로 대의로 확장해 나가는지 거기에 조금 주의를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합시다. Many atoms in your body. 우리 몸속에 있는 많은 원자들은 are nearly as old as the universe itself. 나이가 들었는데 무엇만큼이나 나이가 들었냐면 우주 그 자체만큼이나 나이가 들었대. 그래서 여기 지금 as old as 하고 원급 비교 쓰였다, 그지? 그래서 선생님이 원급 비교 지금 판서를 해놨잖아, 그지? 원급 비교는 as as 사이에 이 형용사 부사를 집어넣어서 무엇만큼이나 무엇 무엇하다 하고 표현을 해주는 건데 뒤에 있는 두 번째 as가 무엇 무엇만큼 하고 해석이 되는 아이거든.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두 번째 as 앞에서 이렇게 끊고 뒤에 것만큼이나 무엇 무엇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 그래서 뒤에 있는 우주 그 자체만큼이나 나이가 들었다, 오래됐다 하는 게 바로 그 우리 몸속에 있는 원자래. 그래서 그 소재는 일단 우리 몸속에 있는 원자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는 것 같아. 그지? <clears throat> When you breathe, for example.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호흡할 때, 숨을 쉴 때 only some of the atoms that you inhale. 우리가 inhale, 들이마시는 그 원자의 일부분만이 are exhaled, exhale, 내쉬다 라는 뜻이잖아. 근데 그게 지금 수동태 동사로 쓰여져 있거든. 그래서 내쉬어진다. In your next breath, 너의 그 다음번 호흡에서. 이 문장을 일단 문법 체크 먼저 하고 내용 이어서 볼게. 그 some of the atoms 이런 부분을 보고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부분 표현 주어라고 하거든. 그래서 이제 some, part, all, both 이런 표현들 있잖아. 일부분만 나타난다고 해서 그 뭐 부분 표현이라는 이름을 붙여놨어. 그 부분 표현 of가 주어 자리에 오면 그 of 뒤에 있는 명사 있잖니? 그 명사에다가 동사의 수일치를 시켜주기로 약속이 되어 있어. 그냥 그렇게 하면 돼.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면 some of the atoms 하고 복수 명사 와 있잖아. 그래서 동사도 뭐를 썼다? 복수 동사를 써줬다. Are exhaled 이렇게 써줬다. 그거 하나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내용을 좀 짚어보면 그 몸속에 있는 원자가 그래 되게 오래됐대. 오래됐는데 우리가 이제 숨을 들이마실 때 그 원자가 안으로 들어왔다가 우리가 다시 exhale 숨을 내쉴 때 그게 우리 몸속에서 빠져나가는데 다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some of the atoms 아주 일부분만 빠져나가는 거야. 다음 숨 쉴 때. 그지? 그래서 the remaining atoms 남아있는 원자, 그러니까 내 몸속에서 나가지 않고 남아있는 원자들은 are taken into your body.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to become part of you. 너의 일부분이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and they later leave your body. 다시 나의 몸을 또 떠난대. 그러니까 내가 숨을 들이마시면서 원자가 내 몸에 들어왔다가 일부는 나가지 않고 내 몸속에서 나의 일부가 되었다가 그 다음에 다음번에 또 다시 leave, 또 나간대. By various means, 다양한 수단으로. 여기 참고로 이제 means는 그 의미, 이런 의미가 아니고 알겠지? 아까 우리 반에 그 선생님 수업한 학생들도 아직도 이걸 의미라고 해석을 하는데 S 붙어 있는 거 얘는 수단이란 뜻이야. 수단인데 이 자체로 단수 명사야. 알겠지? 다양한 수단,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몸을 빠져나간대. 뭔 소리 하는 겨, 그지? You don't own the atoms. 우리는 뭐 하는 게 아니냐면 지금 여기 따옴표 붙어놨지. 쌍따옴표. 이거 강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소유하는 게 아니야. The atoms. 그 원자를 내가 소유하는 게 아니야. That make up your body. 나의 몸을 이루고 있는 make up, 구성하다라는 동사. 우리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그 원자를 내가 소유하는 게 아니야. You borrow them. 우리는 그걸 빌려온 거야. 자, 아까 전에 선생님이 처음에 뭐라 그랬냐면 그 소재를 대의로 어떻게 확장해 나가는지를 조금 주의를 하라 그랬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쯤에서 조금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야? 원자가 엄청 오래됐는데 그게 내 몸속에 들어와서 나의 일부를 이루기도 하지만, 그지? 숨 쉴 때 들어와서 내 몸속에 들어와서 내 몸의 일부가 되기도 하지만 그 다음에 내쉴 때는 뭐 하는 거야? 다시 떠나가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그걸 뭐 하는 게 아니라 소유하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거라 그랬어? 빌리는 거라 그랬어.
다시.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표현 두 가지는 뭐야? 원자는 소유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다. 이 얘기하고 싶은 거야. 들어왔다가 나갔다 하는 거는 소유하지 않는다는 말을 지금 하기 위해서 앞에 좀 길게 설명을 했던 거고, 뒷부분에서 결론은 뭐야? 원자는 내가 빌려온 거다. 이 얘기하는 거야. 다음 문장 갈게요. We all share. 우리 모두는 뭐 합니다? 공유합니다. From the same atom pool. 같은 원자 풀. 그러니까 풀 하면 원래 우리가 수영장이란 뜻도 있지만 뭔가를 모아놓은 그 더미 같은 걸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 그래서 그 준비되어 있는 그 원자 풀이 있는데 거기서 우리가 빌려오고 share, 공유하는 거야. Because, 왜냐하면 atoms forever travel. 원자는 영원히 travel, 돌아다니거든. Around, within, and among us. 우리 주변, 우리 안, 그 다음에 우리 사이를 끊임없이 돌아다니는 애들이 원자거든. Atoms cycle. Atoms는 순환해. From person to person. From A to B 알죠? A에게서 B로 가는 거. 그래서 저 사람에게서 이 사람 사이로 cycle, 순환한대. 지금 앞에서 나온 이야기하고 지금 요 문장하고 잘 연결해서 생각을 해봐봐. 내가 들이마셨다가 내 일부가 되기도 했다가 근데 다시 빠져나가. 내 게 아니야. own, 소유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그걸 그냥 뭐 한다 그랬어? share, 공유하는 거라고 그랬고 얘가 나한테 들어왔다가 다른 사람한테 가는 방식으로 cycle, 순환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As we breathe, 뭐 할 때? 우리가 호흡할 때. 그러니까 내가 숨을 내쉴 때 또는 as our sweat is evaporated, 우리의 땀, sweat, 땀이 evaporated, 증발될 때. 수동태 동사, 증발될 때. 그러니까 이제 호흡을 할 때 원자가 나가기도 하고 땀을 흘린 게 증발하면서 내 몸에서 원자가 빠져나가기도 해. 아무튼 그런 식으로 나한테서 나간 게 남한테도 가고 사이클 한다는 거야. We recycle atoms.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 한다고 하는 거야? 재활용까지 하는 거지. 그 원자를 on a grand scale, 엄청난 규모로 그 원자를 재활용한대. The origin of the lightest atoms. 그래서 가장 가벼운 원자의 기원, 주어는 goes back 거슬러 올라가 to the origin of the universe. 우주의 기원으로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거니까 이 원자가 그만큼 뭐 됐다는 거야? 오래되었다. 첫 문장에 했던 말 똑같이 반복한 거야. 원자는 그만큼 오래되었고 그리고 most heavier atoms, 가장 무거운 원자들은 are older, 더 나이를 많이 먹었대. 더 오래됐대. The sun and earth, 태양이나 지구보다도 더 오래된 애들이 있대. 그러니까 태양이나 지구가 우주에 생성되기 전부터 우주에 그 둥둥 떠다니는 그런 원자들도 있었다는 거지. There are atoms in your body. 그래서 우리 몸속에 원자가 있는데 어떤 원자냐면 that절 수식 that have existed. 존재해왔던 원자들이 있는 거야. 완료 현재 완료 시제 썼지, 그치? 현재 완료 시제. 현재 완료 시제는 언제 쓰는 거야? 그치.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될 때. 그러니까 우주가 있을 때부터 있었다며. 그러니까 그때부터 지금까지 있던 원자가 in your body 어디에도 있는 거야? 지금 내 몸속에도 있는 거야. Since the first moment of time. 시간의 처음 순간부터. 뭐 하면서? 여기는 분사 구문. 그 뭐지? 재활용하면서. Throughout the universe. 그 우주를 통해서 재활용하면서. Among limitless forms. 아주 끊임없는 형태 사이에서. Both non-living and living. 그것이 살아있지 않는 애들이건 아니면 살아있는 생명체건. 그만큼이나 오래된 애들이 내 몸속에도 있을 수도 있다. You are the present taker. You are the present caretaker. 그래서 너는 현재의 그 caretaker 하면 원래 무슨 뜻이야? 돌보는 사람이라는 뜻이잖아. 너는 현재 돌보는 사람이다. Of the atoms in your body. 우리 몸속에 있는 원자를 지금 현재 돌보는 사람이다. 그럼 지금 마지막 문장에 함축 의미 들어와 있는데 함축 의미 들어가기 전에 이 글의 대의를 이제 다시 정리를 해볼게. 처음에 무슨 얘기했어? 원자는 오래됐다. 근데 이 원자는 오래됐는데 내게 되기도 하고 내게 안 되기도 해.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뭐 하는 것이 아니다? 소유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이것을 뭐 해왔다? 빌린 것이다. 그 다음에 이걸 또 우리는 뭐 하는 것이다? 공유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다시 원자가 우주만큼이나 오래됐다. 이런 이야기 나왔었고. 그래서 그 오래된 원자가 내 몸속에 들어있을 수도 있다. 근데 그걸 우리가 끊임없이 재활용한다. 순환한다. 그러니까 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한다? 순환한다. 요거 내용까지 조금 추가해볼까?
이거 말고 또 다른 이야기 있어? 역접이 나와가지고 반대되는 이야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새로운 이야기를 한다든지 있어? 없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걸 그냥 they라고 확정 지으면 되는 거야. 아, 원자는 소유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 공유하는 거, 그 다음에 사이클, 순환하는 거. 나도 한번 쓰고 너도 한번 쓰고 재활용하는 거 까지가 대의인 거야. 이렇게 대의를 딱 확정시켜 놓고 그 다음에 함축 의미 추론 문장을 봐야 우리가 이제 이거를 틀린 선지를 고르지 않는 거야. 자, 함축 의미 문장 보겠습니다. 그래서 there will be many who will follow you. Who will follow you? 너를 따라올 many. 그게 이제 많은 것들인지 많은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많은 게 있다. 나를 따라올 많은 게 있다. 나를 뭘 따라와? 뭐가 나를 따라와? 이렇게 해석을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아까 전에 대의가 뭐였지? 원자는 공유하는 거다, share하는 거다. 요거잖아, 그지? 그걸 머릿속에 딱 가지고 선지로 내려가서 완전 무관한 것 제끼고 나면 그냥 남는 게 답이야. 1번 Atoms will become part of other forms after you. 원자가 될 것이야. Part of other forms. 다른 형태의 일부가 될 것이야. 누구 다음에는? 너 다음에는. 너 다음에는 다른 데 간다는 거야. 이거 뭔가 recycle이라든지 cycle이라든지 share 하는 표현이랑 좀 근접한데? 오케이, 그럼 이건 내비둬. 2번 Atoms will remain unique and cannot be shared. 절대 고르면 안 되는 선지가 누구야? 2번이지. Unique하다는 말은 언급도 없었을 뿐더러 공유될 수 없다. 이거 너무 거리가 멀지. 완전 반대로 가는 거. 세 번째, Atoms will follow their origin forms. 이게 이제 이거는 어떻게 만든 오답이냐면 follow. 원자가 뭘 따라간대. 아, 아까 주어진 문장에 follow 있었는데. Origin forms. 아, 뭔가 original form, 원래의 형태. 맞아. 얘네들이 굉장히 오래됐는데 아직도 있다 그랬어. 이게 아직 내 몸에도 있다 그랬어. 뭔가 original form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착각하게 만드는 건데 너 이때 뭐를 떠올려야 되는 거야? 대의. 원자는 공유하는 거, recycle 하는 거, 소유하지 않는 거. 이걸 딱 떠올려야 되는 거야. 그거랑은 관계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대의랑 관계가 없는 거야. 대의랑 관계가 없는 거, 2번은 대의랑 완전 반대되는 거. 이렇게 걸러내야 되는 거야. 4번 Atoms will never be taken by a new form. 절대 새로운 형태로 변하지 않는데. 이것도 좀 그렇지. 나한테 들어와서는 나의 일부가 되고 쟤한테 가서는 쟤의 일부가 될 거 아닌가비? 근데 새로운 형태를 취하지 않는다. 이것도 거리가 좀 먼 것 같아. Atoms will disappear completely. 완전히 사라진대. 완전히 사라지면 태초 우주가 생길 때부터 있던 그 원자가 내 몸속에 지금 어떻게 있는데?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이것도 아닌 거 그냥 깔끔하게 딱 제끼고 나니까 몇 번? 1번이 정답이다.
그럼 1번을 정확하게 더 해석할 필요도 없어. 알겠지? 함축 의미 문장 더 해석할 필요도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함축 의미 문장에 이제 이걸 좀 대입을 시켜 놔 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번에 내가 지금 내 몸속에 있는 그 원자를 보살피는 사람은 나야. present, 현재 보살피는 사람은 나야. 근데 얘가 이제 내가 숨을 쉬면 내 바깥으로 나갈 거 아닌가비? 그래가지고 이제 쟤한테 갈 거 아니야. 그럼 쟤한테 가면 이제 쟤가 after me, 나를 뒤이어서 이번에는 걔가 그 원자를 보살펴 주겠지. 잘 가, 나의 원자야. 나의 원자 잘 보살펴 줘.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되었어요? 요렇게 함축 의미 문제는 접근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게 내신 대비에 선생님 포커스를 좀 둔 거기 때문에 가급적 자잘한 문법, 그 다음에 중요한 어휘 이런 것들도 싹 다 다루었다. 그치? 여러분은 뭐 하셔야 돼? 암기 외우셔야 돼. 요 그냥 강의 보고 아, 오케이, 다 이해했어, 알아들었어 이러면 니께 된 거야, 안 된 거야? 전혀 전혀 안 된 거야. 이거 전부 다 외우시고 이 필기를 그대로 내가 따라서 저 새 종이에 옮겨 적을 수 있을 만큼 내가 이 내용을 여기 다른 친구한테 우리 집 강아지 앉혀놓고 우리 집에 인형 하나 앉혀놓고 다 설명을 해줄 수 있을 만큼 달달달달달달달 외워야 내게 되는 거야. 알겠죠? 수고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22번에서 만나요. 안녕.